안녕하세요. 세력추적자입니다. 오늘은 이 엔켐에 관해서 한번 다시 영상 찍어보고 있는데요. 가장 먼저 차트 분석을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공시를 보시게 되시면은 이번에 엔켐이 이니텍을 인수를 했죠. 그래서 이러한 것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최근에 뉴스가 또 나왔습니다. 엔켐에서 이제 전고체 양산이 임박했다라는 게 나왔는데 이 부분에 관해서도 한번 같이 봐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겠고요. 오늘도 힘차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트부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엔켐 주봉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마이너스 4.7% 정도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왜 마이너스 4.7%나 하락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어제 뉴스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또 트럼프가 이슈를 또 만들었죠. 그래서 엔비디아에서 중국으로 가는 수출이 조금 막히게 되다 보니까 또다시 이러한 충격으로 인해서 미국 증시, 특히나 엔비디아가 좀 떨어졌고요. 그러면서 이제 엔켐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또 한번 증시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떨어진 부분들이 있어서 일단은 단기적으로 이렇게 악재였다라고 보실 수 있겠는데요. 일단 제가 저번에도 항상 말씀드렸지만은 이 엔켐 같은 경우에는 5만원대가 최종 지지선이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앞으로 조금 이런 이슈들 때문에 파도는 칠 수 있겠지만은 대략적으로 한 10만원 정도까지는 그래도 일단 붙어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좀 더 바라볼 수는 있을 것 같고요. 제가 그렇게 이야기 항상 드리는 이유가 지금 엔켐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한 2년 정도 기간 조정, 즉 세력들이 주식을 모아왔고 그리고 한번 급등을 시켰죠. 그러면서 여기서 차익 실현을 한번 했고요. 그 뒤에 다시 이제 세력들이 가장 많이 들고 있는 가격대 5만원대에서 여기 한 7만원 가격대쯤 정도 되기 때문에 여기 매물대 차트가 가장 두꺼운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매물대 차트가 두껍다라는 거는 이 가격대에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가장 많다라는 건데 세력들이 현재 여기서 제일 많이 가지고 있죠. 그래서 세력들도 계좌가 마이너스가 되기 싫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 5만원 위쪽 부분부터 바로 반등이 되는 모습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일단은 5만원 여기 부분이 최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지를 받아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단기적으로는 10만원 일단은 보실 수 있겠고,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엔켐이 현재 어떤 수혜주입니까? 트럼프 관세 수혜주죠. 트럼프가 이렇게 관세를 때리다 보니까 확실히 2차 전지 쪽, 특히나 엔켐에서 잘하는 게 뭡니까? 여러분들 전해액이죠. 그래서 전해액에 관해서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고 조금 이따가 제가 좀 더 한 번 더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술적으로 조금 더 바라보신다라고 하면은요, 제가 단기적으로는 10만 원이지만은 이제 다시 투심이 조금 2차전지에 관해서 제가 봤을 때 한 2025년 3분기부터는 조금씩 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점차 점차 이제 3분기, 4분기가 되면 될수록 가격은 다시 한번 20만 원을 도전을 하러 갈 것이다. 그 이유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이 미국에서 중국의 관세를 때리고 있고 특히나 2차전지 업종 전해액에 관해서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게 엔켐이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호재에 관해서 한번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제가 나중에 한번 알려드릴 테니까 다른 거 다음에 한번 보시고 뉴스부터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죠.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1,000만 원가량의 이벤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걸 처음 시작한 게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구독자가 200명을 넘어서 제가 너무나 감사한 마음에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 샤오미 스마트워치를 드리려고 했습니다. 6만원짜리이고요. 그래서 현재 이 200대가 결국은 다 받아가셔서 이제 남은 잔고는 없지만 제가 지금 이거를 이벤트를 시작을 하면서 구독자가 단 일주일 만에 거의 지금 400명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한 마음에 그냥 200대를 좀 더 준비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다시 200대를 제가 준비를 했으니까 이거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은요, 제가 영상 마지막에 알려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지금이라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이번에 보실 거는요, 이 엔켐에서 이니텍을 인수를 했었죠. 그래서 이제 지분 25%를 확보를 하면서 여기 보시면은 이니텍 최대 주주가 이제 엔켐과 그리고 중앙첨단 소재가 되었습니다. 둘이서 이번에 합작을 해서 이 이니텍을 샀는데, 이니텍을 지금 샀었을 때 총 얼마가 들었냐라고 하면은요, 500억 정도 들었고요. 여기에다가 지금 보시면은 제3자 배정 유상증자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금액을 사는데 300억, 그래서 총 800억치를 들여서 지금 이 이니텍을 사게 되었습니다. 원래 이니텍 같은 경우에는요, ICT라고 해서 정보통신기술회사인데 엔켐에서 갑자기 뜬금없이 이 회사를 인수를 했다라고 해서 저도 좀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걸 보니까 좀 이해가 가더라고요. 이게 지금 이니텍의 재무제표에서 나온 건데요. 부채 비율이 아예 없습니다. 거의 부채가 없고요. 현금 유보율이 1100%가 넘습니다. 즉 이 회사에 현금이 어마어마하게 좀 쌓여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이 이니텍이라는 회사를 인수를 하면서 여기 회사의 정보통신 기술에 관해서도 일단은 가질 수 있고 현금도 꽤 많았기 때문에 일단은 인수를 한 것으로 그냥 보여지고 있습니다. 특별하게 제가 봤었을 때 뭐 엄청 좀 특별하게 이득이 되는 건 없고 새로운 기술에 관해서 또 하나 좀 싸게 살 수 있어서 일단은 매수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수를 하는 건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것도 아마 아실지 모르겠는데 이 중앙첨단 소재도 엔켐의 이 관계사죠. 이 부분은 여러분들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중앙첨단 소재 같은 경우 대주주가 이렇게 보시면은요, 광무, 아틀라스 8000, 엔켐으로 돼 있습니다. 근데 이 광무와 아틀라스 8000 같은 경우에는요, 전부 다 이 엔켐의 관계사들입니다. 지금 엔켐의 회장이 오정강 회장님이신데요. 이 밑에 이 오정강이 가지고 있는 게 아틀라스 8000 회사이고 지분을 53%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 지분도 결국은 오정강 가지고 있는 엔켐의 회사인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광무도 16%를 이렇게 또 아틀라스 8000으로 인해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중앙첨단 소재도 결국은 이 오정강 쪽 관련해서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대표의 회사라는 거죠. 결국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 구조를 보시게 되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이 기업도 결국 엔켐 거네 라고 이해를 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중앙첨단 소재는 왜 그때 엔켐이 가져갔었을까요? 이 부분에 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엔켐은 무엇을 하는 회사죠? 전해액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런데 원래라면은 이 전해액을 만들려고 하면은 리튬염이라는 재료가 필요합니다. 근데 리튬염이라는 이 재료가 필요한데 다른 데서 사와야 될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를 중앙첨단 소재를 통하여 이 리튬염을 구하게 되는 겁니다. 즉 이 중앙첨단 소재에서 리튬염을 직접 생산을 해서 엔켐에게 이 원재료를 가져다 주고 엔켐 같은 경우에는 전해액을 만드는 이런 구조를 만들어서 수직 계열화를 이렇게 정확하게 딱 해놓는 겁니다. 이 수직 계열화라는 거는요, 원료부터 완제품까지 전 과정을 외부에 맡기지 않고 그룹 안에서 처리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중앙첨단 소재에서 리튬염 만들어서 엔켐에게 전달해주면은 엔켐은 이 리튬염을 가지고 전해액을 만드는 겁니다. 이해가 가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모든 이 중앙첨단 소재 대주주들도 결국은 엔켐 쪽 관련해서 다 가지고 있는 거다. 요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요, 이 엔켐에서 나온 뉴스 한번 보시죠. 이 TDL과 함께 전고체 기술을 양산을 하고 상용화가 이제 구체적 단계에 진입을 했다라고 하는 뉴스인 겁니다. 이것 때문에 주가가 좀 많이 올랐다는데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요, 지금 이 엔켐이 최대 주주로 있는 전고체 배터리용 전해질 전문 기업인 TDL이요, 글로벌 배터리 기업과 전고체 배터리 공동 협력 기술을 개발을 진행을 하기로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목만 보면은 이제 뭐 전고체 쪽 전해질을 개발을 완료한 것 같다라고 하는데 아직 그 정도는 아니고 일단은 기술 개발을 같이 하기로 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좀 더 내려보시면은요, 이 TDL 쪽에서 이 전고체 전해질 샘플을 수년간 꾸준히 공급을 하면서 실제 시장에서 성능 검증을 완료했다라고 했는데, 아직까지 여기에 대해서는 저도 확실치는 않습니다. 정확하게 나온 정보가 없어요. 그냥 기사만 있기 때문에 100% 완벽하게 믿을 수는 없겠지만은 일단은 엔켐 쪽에서 역시나 전고체 쪽 전해질도 어느 정도 성과를 보이고는 있겠다. 요 정도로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TDL은 이 단순한 연구 단계에서 벗어나서 실제 양산 가능한 기술력을 확보를 했다. 근데 이것도 솔직히 말해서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나온 게 없습니다. 그리고 샘플 공급이라든지 성능 검증까지 마친 상태다라고 했는데, 이거는 일단은 저는 긍정적이라고 바라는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좀 더 이 구체적인 게 좀 나와주면은 저도 와, 이건 대박인데 라고 하는데, 아직까지 뉴스 기사로만 저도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자료라든지 이런 거를 배포를 하진 않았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전해질 쪽에서, 전해액 쪽에서는 확실히 이 엔켐이 좀 으뜸이다라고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앞에 스마트워치 드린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제 원래 200대만 준비를 했었는데 지금 일주일 만에 다 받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이때 일주일 만에 또 구독자가 200명이 늘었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덕분에 이렇게 샤오미 스마트워치 6만원짜리로 여러분들께서 좋아해 주시니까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문자로 계속해서 이 스마트워치 받고 싶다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지금 구독자가 이제 좀 더 늘었기 때문에 200대를 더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워치 받으실 수 있는 방법 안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치 받으시려면은요, 이 010-9892-3148 제 번호로 주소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보내드릴 거니까 문자로 주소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이번 주 일요일이면 이번에 준비한 200대도 또 다 드릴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스마트워치 사용하시면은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실 때 뉴스도 바로바로 이 핸드폰으로 말고 스마트워치로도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매매하실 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뉴스 보시는 방법 설정하는 것도 알려드릴 테니까 010-9892-3148에 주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